안녕하세요. 삼공육 나르샤 TV 시월 십삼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장이 잘 올라와 줬습니다. 아, 내일 만기일 앞두고 어, 우선 좋은 흐름 보여주면서 마감이 된 움직임이고, 아, 우선 제가 뭐 저점 테스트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어, 우선은 좀 아래 자리를 지켜주는 듯한 흐름이 나오는데, 아, 내일 큰 어, 변동 없이 잘 지나가면서 금요일 마무리 잘 되고 또 그 이후 흐름, 음, 좋게 나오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. 자, 이제 종목들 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신원 볼 텐데요. 자, 신원이 어, 오늘 크게 올라왔어요. 음, 제가 대북주는 말씀드린 것처럼 뉴스 나오고 쫓아가거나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, 자리 어, 좀 지켜지는 자리에서 체크하고 잡고 있다가 어, 올라올 때 또 뉴스 나오고 슈팅 나올 때 어, 이제 물량 줄이든 매도를 하든 뭐 이런 부분은 다 각자 어, 개인 기준으로 좀 진행을 하면 되는데, 어, 신원도 요때 지금 요런 자리 체크는 했었죠. 하고 삼십육 일선 돌아오는 데서 도지 나오는 자리, 제가 여기서는 조금 불안한 움직임이어서 어, 제가 이제 아까 따로 또 매수한 종목 그 뭐 제이에스티나도 보긴 하겠지만, 자, 그러면서 신원도 자리는 체크했습니다. 요런 가격 요 체크 지리 지지하면서 삼십육 일선 버텨주고 있고, 삼십 분봉에서도 자 크게 이탈 안하고 어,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고, 어제도 그 자리 잘 지켜주더니 오늘 강한 상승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. 어, 저는 여기서 조금 불안하거나 시간이 걸리기보다는 제이에스티나를 택했죠. 어, 음, 그냥 눈에 보이는 제가 이제 쉽게 지지선 볼 수 있는, 어, 이런 기준으로 해서 지난주에 매수한 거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, 음, 이 자리에서 지금 사 일째 오늘 또, 어, 신원만큼은 못 갔는데요. 그래도 한 십육 퍼센트 정도, 어, 상승이 나오면서 여기 사천 원 부근에서 칠백이십 선 부근에서 잡았었던 물량 오늘 또 잘, 어, 익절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됐었고, 그때 같이 매수했었던 게 선도전기였죠. 어, 선도전기였는데 선도전기는 어제 물량을 좀 줄였었어요. 좀 봉 길이도 어제 마이너스 종가가 한 칠 퍼센트 넘게 이렇게 좀 봉 길이가, 아, 뭐 거래는 없었는데 나쁘지도 않, 뭐 거래가 그러니까 봉 모양이 이쁘지도 않은 상황에서 또 지수 분위기도 그렇다 보니까 물량을 좀 줄여놨는데, 어, 요 종목도 오늘 장중에 한 십오 퍼센트 이런 또 앞선, 어, 이런 오천이백 원 부근까지, 어, 올라오면서 남은 거 여기서 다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종목들이, 어, 남북경협 대북주 관련 중에서는 좀 세게 움직였죠. 어, 다른 종목들 보면 뭐 고만고만합니다.
일신석재도 그렇죠. 움직임 폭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, 아난티 마찬가지 뭐 삼 퍼센트, 예, 디아티아이도 아래에서 올라오질 못하고, 그나마 이제 신원 제이에스티나 또 선도전기 요런 그 말씀드렸었던 요런 종목들이 지금 대북주에서 음, 움직임들이 나올 때 좀 세게 어, 분위기를 타고 있는 종목들이니까 아, 요런 종목들 어, 위주로 좀 보면 어떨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뭐 리비안 관련해서 뭐 에코캡, 대원화성 요런 거 뭐 제가 매수하시라라고 <laughs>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닌데, 우선은 우선 관련주로 대장주들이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움직이면 보면서 계속 다른 거 체크하라고 했고요. 음, 저는 뭐 조금 음, 운 좋게 또 들어간 부분도 있기는 한데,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가 봤었던 우리산업홀딩스가 단일가 매매인데 어, 지금 잘 올라갑니다. 오늘도 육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요. 시간 외에서 또 올라가더라고요. 시간 외에서 구천 원이 넘는, 어, 이런 가격까지 또 올라가 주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지금 우리산업홀딩스 이게 단일가 지금 단기가율로 올라가 있는데 좀 어떻게 올라갈지, 또 단기가율로 올라가 있던 게 어제 또 말씀드렸던 게임빌도 마찬가지 단기가율로 올라가서, 어, 단일가 매매를 하는 중인데 보통 그렇게 저렇게 세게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희도 좀 주춤하다가 우선 좀 밀려놓고 다시 갈 수는 있겠죠. 지금 아래에서 들어온 거래가 세기 때문에. 예. 그리고 어제도 이제 차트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항상 앞선 고점 부근에서는, 어, 물량을 어, 좀 조절하면서 조심하는 부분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 매번 좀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삼공육 자리에서 다시 올라오는 종목 봤었던 알엔투테크놀로지도 오늘 팔 퍼센트 넘게 상승을 잘해줬습니다. 거래도 잘 들어왔고요. 좋은 움직임으로 요때 고점 뚫고, 자, 요런 부근에서의 움직임 이후에 잘 올라가는 녀석이고요. 저도 마찬가지 마치 여기 가격대 왔을 때 물량 줄여놓고, 어, 지금은 또 오늘 잘 올라올 때 반 줄이고 이제 쫄, 찔끔만 남겨놓고 보는 중이에요. 사람들이 항상 이제 뭐 분할 매수를 강조를 하지만 매도도 꼭 분할 매도를 해야, 어, 좀 마음의 부담이 덜고, 어, 또 이제 장중 집중할 때 좀 다른 종목도 여유 있게 볼 수 있는 거지, 물량이 너무 많이 실려 있는데 막 올라가더라도 불안한, 어, 너무 지금 에너지를 거기다 <laughs> 많이 쏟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에코플라스틱도 자, 여기 거래 들어오고 한 번씩 움직임이 있었던 종목 여기 밀릴 때, 에, 이런, 어, 여기 또 앞선 가격 지지되는 가격대에서 이런 삼십육 일선 이런 손절 잡고 볼만하다라고 어, 의견 드렸었던 종목인데, 어, 야금야금 잘 올라왔죠. 여기 삼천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칠백 원, 팔백 원 부근에서 오늘 사천삼백 원, 어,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됐는데 거래 없이 잘 지금 사 일 동안 양봉으로 올라왔는데, 어, 얘가 지금 시간외에서 지금 사천육백이십오 원, 어, 지금 아까 시간의 상한가 뭐 요런 부분도 보여서 요런 고점 시작을 하고 또 이제 여기, 어, 오천 원 도전을 하나 싶었는데, 아, 약간 밀리면서 한 사천칠백 원까지 가긴 했었는데 사천육백이십오 원 부근에서 이제 내일 움직임, 또 너 갭 너무 많이 뜨면 요즘에 불안하거든요. 그래서, 음, 갭이 많이 뜨면 또 이런 거죠. 넥스트비티처럼, 음, 얘는 또 오늘 너무 많이 떴어요. 오늘 시가가 한 십삼 퍼센트, 십사 퍼센트까지, 아, 어제 이제 시간내 상한가 갔다가 너무 이렇게 떴어요. 그래서 이런, 어, 우리가 보는 삼공육 자리 부근에서의 이런 큰 변동, 아, 기회를 잘 잡으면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그런 자리죠. 어, 넥스트비티도 이런 움직임 보였지만 갭 너무 많이 뜨거나 시간외에서 너무 많이 가거나 하면은 꼭 챙겨서, 음, 좀 계좌에 넣어두고, 어, 그렇게 좀 보는 게 부담이 많이 덜 하실 겁니다. 어, 그리고 뭐 웰크론한텍도 아까 비슷한 위치죠. 어, 내려오고 나서 이런 삼십육 일선, 육십 일선 같이 있는 자리에서 아래꼬리 있는 움직임 체크했는데, 어, 살살 잘 올라오고 있는데 이 녀석도 내일 이후 뭐 이제 이 정도 올라왔으면 우선은 좀 분위기 보고, 어, 좀 챙겨볼만 하죠. 그리고 동일철강도 삼십육 일선 잘 타고 올라오고 있는 와중에 오늘 잘 올라왔습니다. 그러면서 요 앞선 자리를 얘는 오늘 뚫고 올라섰어요. 뭐 큰 폭 상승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. 음, 딱 그 부근에서 우선 멈춰선 움직임이라서, 어, 이런 것도 또 익절할 수 있는 이런 타이밍을 줬었던 종목이고요. 그 다음에 코오롱글로벌이, 음, 얘도 이제 요 가격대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, 조금 아쉬워요. 이게 지금 이십일선 요 자리고 분봉에서 삼십 분봉에서 여기 턱걸이 계속 버티고 있더라고요. 아침부터 요 가격대에서 뭐 일, 이백 원 내에서 계속 움직임 적게 이제 자리 버티고 있었는데 이십일선 요 자리를 어, 넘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요거 살짝만 넘거나 이제, 음, 아침에 시가가 요 위에서 시작을 하거나 하면은 조금 좀 올라올 수 있는 폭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코오롱글로벌도 어제 이후로 계속 보고 있고요. 아, 경동제약 오늘도, 어, 강하게 슈팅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장중에 올라왔다가 윗꼬리 남기고, 어, 육 점 칠 퍼센트 마감을 했는데, 아, 아침에 정말 갈등을 했습니다. 갈등을 했는데, 아, 아, 이거는 내 자리는 아닌 것 같다, 아, 싶어서, 어, 요때 우리 봤었던 종목 이런 또 큰 상승, 아우, 만 원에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넘는 이런 가격이 바로 또 이틀 만에, 에, 나와 버렸고요. 대신 그 대신 <laughs> 제가 어제 이제 자리 체크했었던 종목이 한국비엔씨, 자, 요런 가격대. 예, 한국비엔씨는 뭐 이제 올라갈 때 우리 봤었던 뭐 얘기 드렸었던 그런 종목 아니고요. 이제, 어, 고점에서 지금 내려오고 아래에서 타이밍 찾고 있는 종목인데, 어제도 이런 가격대에서 왔다가 오늘 십칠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국전약품 우리 같이 봤었죠. 국전약품도 지금 여기, 어, 보라색의 삼십육 일선 반등 반등, 어제도, 어, 계속 좀 참고 있었던 상황에서 두 개를 제가 같이 좀 들어갔었거든요. 두 개를 같이 들어갔는데, 음, 다행히 또 한국비엔씨는 오늘 조금 성공을 해준 모습이고, 아, 육십일선 좀 이렇게 돌파하고 안착하는 움직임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, 에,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임박했다, 뭐 이런 뉴스와 함께 같이 또 올라왔고요. 그 다음에 그, 어, 안트로퀴노놀, 어, 원 개발사인 골든바이오텍에서 오늘 뭐 이제 개발 관련한 발표 뭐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, 어, 좀 상승을 했고요. 뭐 내일 이후에 어떻게 올라올지 아니면 또 다시 또 주춤할지는 모르겠지만, 하여튼 요런 좀 차리 체크하고, 어, 볼 수 있는 요런 자리들, 어, 국전약품하고 같이 봤습니다. 얘도 뭐 아니면 바로 손절을 하면 되기 때문에, 음, 또 올라오더라도 우선 사고 나서 만 사천 원에 먼저 걸어놨거든요, 매도를. 아, 근데 뭐 택도 없이 올라오지도 않기는 했지만, 자, 그래서 하여튼 요런 종목들, 어, 밑에서, 어, 낙폭 클 때, 어, 좀 체크해 볼 수 있었던 종목이었고요. 자, 그리고 뭐 일성건설 주말에 우리, 어, 지금 이재명 관련 회사랑, 어, 건설 관련주들, 어, 뭐 기본주택 제가 말씀드리면서, 어, 이제 언급했었던 종목들이 어제 이제 하루 좀 눌러놓고, 또 어제는 일성건설은 아래꼬리 쭉 달고 올려놨었죠. 어, 그리고 오늘 강하게 올라왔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넘게 올라왔고요. 종가는 십팔 퍼센트 마감을 하면서, 아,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, 자, 지금 이제 팔천 원까지, 오늘 거의 팔천 원 코앞까지 찍었습니다. 자, 여기 일월에, 아, 요런 자리에서부터 우리 방송할 때 천백 원 뭐 요때였고, 여기서도 천오백 원, 아, 요때 이제 이월, 삼월 봄에 이렇게 봤었던 종목이, 어, 벌써 이제 팔천 원, 어, 코앞에 있는, 아, 요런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, 음, 그 일성건설 관련 회사랑 또 오늘 또 관련주들 같이 또 좀 상승을 했는데 계속 좀 추이, 어, 좀 지켜볼 필요가 있죠. 그것도 또 올라갈 때 따라가면 안 됩니다. 계속 또 이제 지지율이나 또 상대방하고 이런 부분에서 같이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를 하시고요. 자, 위지윅은, 어, 저는 조금, 어, 돌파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오늘 또 메타버스 관련한 뭐 이티에프 또 뉴스가 있었죠. 그러다 보니까 음, 요 자리에서도 조금, 어, 좀 돌파할 수 있는지, 물론 또 맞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, 어, 돌파할 수도 있는데 또 이제 방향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펄어비스도 오늘 잘 올라왔습니다. 뭐 큰 폭 상승은 아니었지만 뭐 그래도 장중에 한 칠 퍼센트 넘게, 아, 이렇게 올라왔어요. 자, 우리가 봤었던 때가 요때 이제 칠, 팔만 원, 어, round figure 가격에 삼십육 일선 이런 돌리는 가격, 어, 요때 이제 봤었던 종목인데, 아, 지금 잘 올라와 주면서 오늘 또 구천육백, 아, 구만 육천 원, 어, 요런 데 넘어서는 가격까지, 아, 넘어오면서 지금 또 십만 원 다시 또 도전하는, 음, 요런 움직임도 보여지고 있습니다. 좀 지수 어려울 때 잘 올라와 준 요런 종목이고요. 자, 디피씨가, 자, 디피씨 체크한 거 기억나시죠? 제가 여기서는 매일 보고 있었는데, 어, 큰 흐름 없이, 어, 지수 움직임에도, 어, 잘 버텨준다라고 싶었는데 여기 좀 하락이 지난주에 나왔었죠. 그러고 나서 중요한 건 다시 급반등이 나와서 올려놨습니다. 바로 올려놨어요. 여기서 지지부진 뭐 깨고 더 내려오고 이런 뭐 앞선 고점 더 깨고 내려오고 막 이런 부분이 아니라 바로 올려놓고 어제 쉬더니 오늘 강하게 올라왔습니다. 그죠? 육 퍼센트 넘게 이렇게 좀 상승을 해준 흐름에서 이런 앞선 자리 요때 이제 만 육천 원 부근, 아, 이제 내일 이후 흐름 올라오는지도, 어, 좀 체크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매수했었던 다믈멀티미디어가 제가 이제 까뮤 이엔씨, 뭐 안랩 주말에 보면서 어, 요거 차트들이 만들어지는 게 또 안철수, 어? 이렇게 물음표를 <laughs> 달았었잖아요. 어, 십칠 일날 나온다는 뉴스가 또 어제 그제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차트가 먼저 말을 해주는구나 싶긴 했는데, 그래서 또 그런 것 때문에 가는 거라면 어, 너도 또 너무 또 그런 일정에 신경을 쓸 것 같아서 그냥, 어, 저는 빠져나왔습니다. 그냥 아침에 여기 사천오백 원 줬을 때, 아, 그냥 빠져나와서 최근에 그냥 짧게만, 어, 좀 매수를 한, 매, 어, 저기 익절을 한 부분이고, 아, 여기서 좀 반등 주나 싶었는데 또 그렇게 엮이면, 아, 너무 좀 피곤해지고 신경 쓰이는 게 많아질 수 있어서 바로 나와 버렸어요. 자, 그리고 뉴파워프라즈마, 아, 이 종목도 어제 삼십육 일선 이런 자리 찍어주고 나서 오늘 살짝 올라와 줬고요. 또 내일 이후 흐름 여기 이십일선까지 붙여놓는지 움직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삼십 분 봉에서도 요 자리 이제 올라오는, 어, 흐름이 보여져야 되고요. 칠천육백 원, 뭐 이렇게 칠백오십 원 이런 가격대, 아, 돌파하면서 올라와야 괜찮을 것 같고요. 골드퍼시픽은 전 살, 살짝 잡기는 하는데, 어, 우선 손절 작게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뭐 천오백 원 보고 뭐 아래까지 막 크게 보고 있지는 않고요. 우선 짧게 보고, 음, 혹시라도 이제 지수 움직임 보면서 또 그리고 반대로 칠천, 뭐 천팔백 원, 뭐 일 차, 이천 원, 이 차 뭐 이런 부분으로, 어, 살짝 살짝 반등 기대하면서 좀 체크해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. 자, 리드코프도 살살살 잘 올라옵니다. 자, 이런 앞선 고점 자리 이제 내일 정도에 올라오면 어떻게 움직여질지 한번 보죠. 이렇게 맞고 또 떨어질지, 아, 아니면은 이번에는 돌파할지, 아, 이런 걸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조금 아, 피곤했던 게 에어부산이 뚝 떨어졌어요. 뚝. 아, 제가 이제, 어, 십오 일 때문에 이제 그 관련해서 좀 내려올 수 있다라고는 생각을 했어요. 그날 이제, 어, 물량이 좀 많아지면서 좀 매도하는 사람들도 많을 수 있어서 그 전에 한번, 한번 올리고 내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아, 그게 또 오늘이었네요. 그래서 바로 좀, 어, 하락을 하면서 아마 좀 공매도 부분이 있기는 한 것 같은데, 음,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는데 또 추후에 또 다시 한번 반등 주는지도 뭐 다른 항공주들이, 어, 뭐 전혀 크게 움직이거나 하는 부분은 없어서, 음, 이 종목도 이제 뭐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같이 올라올 수 있을지, 아, 또, 어, 체크를 간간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어제, 어, 삼공육 자리에서 강하게 올라와서 백이십일 선 터치하는 윗꼬리 남기는 흐름이 나왔었고, 어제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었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면은 오늘도 어, 여기 또 삼공육 깨지 않고 아래 꼬리 달고 뭐 이제 보합 정도, 어, 마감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어제 윗꼬리 잡으러 가는 움직임 나오는지, 어, 내일 체크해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. 그 다음에 케이티알파가, 어, 지금 거래 나오고, 어, 제가 여기 삼공육 터치를 해놔서 어제 그 어제랑 금요일 이제, 어, 음봉 모습에 조금 여기 칠천 원 부근에서, 어, 좀 바닥 다져지는 움직임 이후에 돌려지나 싶었는데 오늘 또 바로 급반등이 나오면서 장중에 거의 상한가 부근까지 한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이런 삼, 여기는 육십일 선, 음, 이런 자리까지 터치를 딱 하고 나서 다시 여기 삼공육 자리 크게 이탈은 하지 않았습니다. 딱 그 부분에서 끝난 움직임인데 내일 또 시가가, 아, 밑에서 시작하면 조금, 어, 또 내려올 수는 있어요. 또 시간이 걸리고 다시 도전을 하거나 할 수는 있는데, 음, 내일 움직임 보면서 우선 아래에서 또 거래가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, 아, 이런 또 관심 종목에 우선 넣어두고, 어, 좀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디스플레이텍이 아, 자, 이십일 선, 오늘 요 노란선 이십일 선 자리 부근에서 구천 원 내외에서 움직임이 있기는 하네요. 그래서 오늘 체크만 하고 있는데 삼십 분봉 보면은 아, 우선 우리가 보는 여기서 반등 줬었던 요런 자리를 계속 좀 지켜는 주고 있습니다. 구천 원 살짝 깨더라도 조금 볼 수는 있는데, 근데 다시 대신 이십일 선 깨고 내려오면 또 여기 아래 여기 팔천 원 초반 부근까지도 요런 또 폭, 아래로도 폭이 있기 때문에, 음, 오늘 좀 입질만 해놓고 여기서 반등 여부, 어, 좀 체크해서 보려고 합니다. 우선 좀 거래가 들어와서 한번 슈팅이 나왔었다가 지금 눌러놓고 있는 어제 그 어제하고 오늘 뭐 거래가 거의 없죠. 어, 그러면서 이십일 선을 어, 기준으로 반등을 할지, 아니면 혹시라도 또 지수 밀리거나 할 때, 어, 옛다 하고 또 내려오는 이런 또 타이밍이 생길지, 아, 요때 요때 이제 기회 봤었다, 놓친 기회 잡은 기회인데, 아, 여기 또 어떤 기준으로 움직여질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동화약품도 솔직히 고민을 했어요. 여기 <laughs> 만 팔천 원 좀 깨질 때, 아, 여기, 어, 삼공육 지지 잡고 볼까 했는데, 이 종목도 지금 어제 오늘 어, 거래가 없죠. 그래서 한번 좀 보더라도, 얘도 하여튼 보더라도 무조건, 어, 짧게, 어, 너무 좀 큰 욕심 내거나 하지 말고요. 어, 좀 짧게 보고, 어, 좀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. 그 외에 뭐 진양제약도 우선 삼공육짜리 다시 안착을 했습니다. 거래는 한번 들어와서 올려놨었던 녀석이 삼공육 올라와서, 음, 다시 한번 또 내일 체크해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, 모베이스전자도 자, 아래에서 이제 거래가 들어오면서 삼공육 터치하고, 어, 계속 요때 못 넘고, 어, 이건 장중에만 돌파하고 종가가 이렇게 삼공육 아래에 있다가 다시 올라와서 오늘 좀 붙여놓는 움직임입니다. 자, 내일 올라와서 이런 또 백이십일선 이천사백 원까지의 또 움직임, 그 이후에 또 체크해 봐야 될 종목이죠. 그리고 인터파크 움직임도 어, 오늘 또 장중에 좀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십일 퍼센트 이렇게 좀 윗꼬리만 남기고 다시 사 퍼센트 마감인데, 자, 요 종목도 이런 앞서 있는 가격 한 칠천팔백 원 내지는 또 내일 이렇게 삼십육 일선이 내려오겠죠. 그러면 칠천칠백 원, 팔백 원 부근 좀 보고 있고요. 어, 그런 자리에서 여기 삼십 분 봉에서도 내일 올라와서 이런 또 공간, 어, 살짝 움직임이 있는지도 체크해 보려고 하는 종목입니다. 그 외에 뭐 어제 봤었던 서남도 오늘, 어, 밀리지 않고 육십일선 이탈하지 않는 자리에서, 어, 이제 도지 모양으로 자리를 지켜주고 있고, 센트랄모텍도 어, 오늘 크게 밀리지 않고 매미봉 만들면서 옆에 딱 붙어서 거래 없이 자리 좀 잘 지켜주면서 보합으로 끝난 움직임, 이런 종목들 또, 음, 네, 리비안 관련주로도 또 센트랄모텍도 이제 꼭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런 앞선 고점 우선 자리가 어제 맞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어떻게 또 메꿔 가는지, 그 자리를 메꾸고 이후 또 돌파하는지, 어, 그런 움직임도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내일도, 어, 성공 투자하시고 또, 어, 또 무심 너무, 어, 무리하지 마세요. 매번 강조드리는 얘긴데, 어, 지금 또 하루 올라왔다고 아 이제 가나보다, 어, 그런 분위기는, 어, 좀 시장 너무 믿지 마시고요. 어, 믿을 건 본인밖에 없습니다. 제 얘기도 너무 믿지 마시고 본인이, 어, 계속 좀 공부하고, 어, 자기 이제 종목들 체크하면서 끌고 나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자, 편안한 보내시, 본, 편안한 밤 보내시고, 아, 이렇게 요즘 왜 이렇게, 말이 왜 이렇게 안 될까요? 말 잘하는 사람이 정말 부러운 것 같습니다. 자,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